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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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영화 속에서 다 같이 여행을 함께 가잖아요.
그쵸. 어디였죠?
태국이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바로 태국 일 박 계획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예, 태국하면 바로 이곳 방콕을 기준으로 여러 곳들을 찾아봤는데요.
저희가 계획표를 한번 짜볼 테니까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즐거운 여행을 준비해보세요.
그러면 저부터 이제 가서 해볼게요.
음.
네.
이 형 숙소에만 있는 스타일인데?
처음 가야 되니까 처음 이제 제 처음이니까 저는 일단 자는 시간, 이제 수면 시간이 가장 중요해요. 원래 여행 가서 수면을 충분히 취해야 이 네 분들이 하실 공간들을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수면을 어, 자,
아, 수면을? 여기 수면할 사람들 많은데.
아, 어려운 거 안 하려고.
몇 시에 일어나고 싶어요? 자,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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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보자.
나 한 열다섯 시간은 자고 싶어요.
그러면 이게 몇 시에 자고 싶어요?
여덟 시.
에?
진짜로?
아침 여덟 시요?
근데 영광이 형 그럴 나이에요.
밤 열두 시요.
열두 시?
네.
열두 시, 열두 시.
자, 열두 시부터 몇 시까지 잘까요, 우리?
열두 시.
<laughs> 그럼 한 열 시까지 잘게요, 열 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 시.
한, 한.
아, 근데 열 시에 일어나서 조식을 못 먹네.
아, 잠깐만. 아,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자, 팔쯤부터 해서 요렇게 나눠서 여기 조식.
오.
조식.
너 해.
저예요?
금복이 뭐 할지 궁금하다.
조식을 먹고
호텔에서 운동했잖아.
열한 시에 운동해야지.
열한 시에 운동해야 돼. 맞아.
어. 열한 시까지 운동하고 수영해야지, 그 다음에.
또? 점... 응.
그러니까 열두 시까지.
운동 및 수영?
방콕에 있는 호텔들이 여러분 이 실내 수영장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수영장. 응.
수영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그 다음 난가?
어.
아직 아무 데도 못 갔어, 근데.
좋아.
난 어떻게 하지?
아직 호텔 아니야.
근데 선아가 많이 돌아다녀서 잘 알잖아.
응.
나는 근데 방콕을 가면 그거 하나 해야지, 오빠. 한 두 시간 정도는 마사지를 받아줘야 되잖아.
어.
<laughs> 다 좋아한다.
어.
<laughs> 마사지.
근처 마사지. 태국이 타이 마사지가 원래 유명한 거지.
맞지, 맞아.
타이 마사지가.
태국의 타이 마사지가 유명해.
어.
태국 갔으니까.
야, 조식 먹고 운동하고 수영하고 마사지 받고 집에 가야지, 이제.
영광이 형 또 잘 시간인데?
어, 그럼 오빠, 그 다음에 뭐 해요?
뭐 있냐?
아, 거기 그 짭뚝.
다시 밥 먹.
태국이 타이 마사지가
짝두짝 시장.
그래, 이거.
원래 유명한 거지. 수면이 중요하지.
어! 그럼 나는 짜뚜짝 주말 시장을 가서
오.
여섯 시에 닫아서 빨리 가야 돼.
아, 여섯 시에 닫는구나. 짜뚜짝에 진짜 많, 엄청 많이 다 판다고 하던데.
유명한 시장이지.
여기서 가서 이제 그 코끼리 바지를 사야 된단 말이야.
아, 그치, 그치.
아, 그 편한 거,
어.
어, 그거.
편한 거.
여기 엄마랑 가족들 선물 사줘야 될 거 아니야.
사줬어? 어, 맞아. 선물
오.
그렇지.
사기, 선물 사기. 맞아, 맞아.
어.
어.
그리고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이동까지 잡아.
밥 먹어야지.
아, 우리 밥을 조식밖에 안
어.
이 오빠들.
먹었네. 아, 배고파.
어, 어, 배고파.
야, 이제 배고파. 아, 배고파 이제.
배고파.
그치.
롱터우 카페 어때요?
좋아, 좋아요, 좋아요.
오.
차이나타운에 위치한 딤섬과 디저트가 많대.
어.
태국에서 중국 음식. 오.
롱터우 카페
맥주 한잔 해야지.
해야죠, 해야죠.
어.
맥주.
그리고 먹고 우리 소화를 시킬 겸.
어. 먹고? 아, 공원 가요? 더운데? 엄청?
아예 밤이에요, 밤.
아, 밤이네.
아, 벤자시리?
밤이에요, 밤. 네. 먹고?
밤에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아이, 형.
아, 근데 은우랑, 은우가 공원 가자 그러면 다 갈 것 같아.
물에 빠지고 이러면
걸을 때마다 가로등 하나씩 켜지는 거 아니야?
은우랑 가면 밝아지지.
그렇지, 그렇지.
은우랑 가면 밝아지지.
그렇지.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이제 호텔로 가서
아, 바를 한번 가자, 바를.
거기 가면 되잖아.
호텔 근처 바?
그 쇼핑하는 데 이름이 뭐였지?
아, 엠스피어!
엠스피어!
그게 뭐야?
엠스피어!
엠스피어 가면 막 라운지랑 그런 거 많다던데요?
진짜?
그래, 여러분들 엠스피어 가면 좋은 게 많더라고요. 뭐 먹을거리 있고 놀거리 있고 살거리 있고.
어. 뭐 한 시간만 놀고 바에서?
엠스피어.
한 시간이요?
어, 아니야?
세 시간.
너무 짧지 않아요?
그럼 집에 언제 가?
세 시간도 짧아 사실.
개인 시간으로 해, 여기서.
그래.
예, 개인 정비 시간도 필요하니까.
그러면 팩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개인 정비 시간에 들어가는 거지. 이제.
아, 개인 정비, 정비 시간.
어, 개인 정비 시간이라고.
<laughs> 군대야?
<laughs>
음.
취침 준비, 그다음에
아, 그럼
팩.
팩, 소등.
응. 오, 알차다. 진짜 알차다.
어, 피곤하겠는데?
어,
그러니까
어, 이렇게만 해도 피곤하다.
피곤하겠네. 응.
이렇게 하면은 열두 시에 일어나야 돼.
맞아.
어우, 졸리다. 자자 이제. <laughs> 나 진짜.
마사지 하면서 또 자면 돼.
<laughs> 자.
네, 지금까지 저희가 직접 짠 방콕 여행의 계획표 있는데요.
자, 이제 여러분도 쉽게 태국을 즐기실 수 있겠죠?
진짜? <laughs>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아, 이, <laughs> 이 힘든 계획표랑 그리고 저희 작품과 함께 여러분도 청량한 여행을 즐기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함께해온 친구들이 꿈에 그리던 첫 해외여행을 떠나면서 벌어지는 예측 불허 이야기 퍼스트 라이드.
극장에서 만나요. 꼭!